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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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하필 오늘 무슨 수더비근 공사를 해가지고 하시지도 못하고 나왔네. 아 미치겠네. 하. 하. 아 이번에 진짜 솔로 탈출하고 싶은데. 아첫 만남부터 이렇게 늦어버리면 화 뭐라 그러지. 지하철이 막혔다. 그래. 아 무슨 소리야? 버스, 버스. 아 그래 버스가 막혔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교통사고. 교통사고가 났겠다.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많이 늦었, 늦었죠? 아 어, 아니에요. 아 제가 그 오는 길에 교통사고가 나는 거예요. 괜찮으세요? 아 s 뭐, 아 o 뭐 n d Animica, but Cabin to Toksago. I couldn't have a poem of Sucharia, where you go. I t o 는 k him d i 니 a s t e r I just touched on his arm. I told my mother and t e l 해 i n g t h e 정말 감사하네요. 응. 아니에요, 저 많이 안 기다렸어요. 제가 사진으로 본 것보다 훨씬 미인이세요. 아, 아 감사합니다. 전전닮은것 같아요. 아, 네, 어, 그, 음료는 거의 다 드신 것 같은데, 그뭐 식사는 하셨나요? 아니요, 아직 안 먹었어요. 그러면 제가 오늘 지각한 죄로. 진짜 진짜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아, 안 그러셔도 되는데. <laughs> 아유, 아 제가 이렇게 미인을 기다리게 했는데 그 정도는 해야죠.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뭐 어떤 거 드시고 싶으세요? 어, 뭐 한식, 양식 아니면 뭐 일식? 저 아무거나 다잘 먹어요. 아, 제가 그러면 분위기 진짜 좋은 레스토랑 알거든요. 그쪽으로 가시죠. 네. <laughs> 그럼 이건 아실까요? <일어나실까요? 웃음> 어머 내 정신 좀봐어 제가 집에 지갑을 두고 온것 같아요 아니 그럼 커피는 어떻게 사 드셨어요? 아니 가스불! 가스불을 켜두고 온것 같아요 그걸 지금 깨달으신다고요? 아니에요 우리 애가 지금 어린이집이 끝날 시간이라 제가 데리러 가봐야 될것 같아요 네? 네? 네. 아니, 아니 뭐유유흥녀세요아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잠깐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수 씨!